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대학농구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박재범입니다. 이번 시즌 U-리그 슬로건 너의 꿈을 춤추게 하라라와 함께 2022 KUSF 대학농구 U-리그 오늘 여대부 경기로 함께하겠습니다. 오늘은 울산입니다. 지난 경기 좋지 않은 경기력으로 패배를 기록한 두 팀이 만나게 됐습니다. 홈에서 승리를 갈망하는 울산대학교와 이번 시즌 첫 원정에 나서는 단국대학교의 경기, 울산대학교 체육관에서 오늘은 김성은 해설위원과 이 경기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울산대학교의 5명의 선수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승희, 천일화, 김나림, 김수미, 권나영 이렇게 5명이 출발합니다.
네.
단국대학교 문지현, 윤지수, 최하정, 조수진, 박지수 이렇게 5명이 출발합니다. 1쿼터 시작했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단국대학교가 공격권을 잡았습니다. 뒤로 연결, 조수진 다시 외곽, 문지현 이번엔 차분한 조준 그리고 성공시킵니다.
아.
코너에서 쏩니다.
아.
석점 들어갑니다. 권나영 올라갑니다.
어 잘했어요.
바스켓 카운트.
아.
조수진. 자, 박지수가 다시 로우 포스트 쪽으로 들어갔고요. 조수진. 자, 최하정입니다. 더블 팀. 옆으로 내줬고 쏩니다. 왼쪽 코너 석점 꽂아 넣습니다. 최승희 연결.
아우.
아, 이것도 뺏겼어요. 그리고 박지수가 레이업 마무리 짓습니다. 득점도 앞서 있습니다. 조수진. 자, 직접 들어갑니다.
어.
조수진 and one. 조수진, 그러나 뺏어냈습니다.
수비 잘했어요.
두 명의 수비를 뚫을 수는 없었습니다. 최승희 top으로 block이에요. 자, 차은주 선수가 너무나 정직했습니다.
네, 뒤에서 오는 걸 못 봤어요.
네. 그리고 문지현 이번엔 45도 각도에서도 꽂아 넣습니다.
또 들어가네요.
조수진 안쪽 잘 잘라 들어갑니다. 문지현 리버스 레이업 2점. 1분 정도 남아있습니다. 울산대학교 아직 2점에 묶여 있습니다. 김예나 가운데서 권나영 들어갑니다.
아, 드디어 득점이 나왔습니다.
예. 6대 21 김예나 먼 거리에서 floater 여의치 않았습니다. 이대로 1쿼터가 마무리됐습니다. 21대 6입니다. 남자 KBL도 그렇고 뭐 여자 WKBL도 그렇고 가끔 이렇게 한 자릿수 때 득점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죠.
예. 조금 더 볼을 돌리면서 기회를 더 노려도 될 텐데요.
그렇죠. 네, 우리 팀 선수가 아직 다 들어오지 않은 상태에서 3점을 그냥 던졌네요.
예. 아, 들어가요.
아.
빨려 들어갑니다. 빙글 순간 발을 빼면서 수비를 완전히 다 이겨냈는데요. 왼쪽 코너에서 쏩니다.
아우.
석점!
야, 이번엔 1학년이에요. 오세인의 석점포입니다. 울산대학교. 자, 움직임이 많아지고 있어요.
아주 잘했어요, 지금. 이런 모습이 필요해요.
네. 자, 그리고 존 디펜스 안쪽 로우 포스트에서 올려봅니다. 오, 이게 들어가요. <laughs> 예, 지켜보면서 또 느낄 수 있는 게 운동입니다.
럭키 샷이네요.
아, 드디어 터집니다.
중요한 순간에, 네.
김예나. 이 전지원 선수가 정말 빠른 선수인데 출전 시간이 이번 시즌 많지는 않아요. 신혜주 석점 꽂아넣습니다. 16대 28이 됐습니다. 자, 흐름이 울산대 쪽으로 왔는데요. 이 흐름을 막아세우는 문지현입니다.
네.
조수진, 다시 박지수가 왼쪽 코너입니다. 접근하면서 박지수가 멀리서 올렸는데 2점. 엄청 빠른 전지원인데요. 바운드 패스 다시 외곽 김예나. 박지수 가장 큰 선수가 맡고 있습니다. 스크린 shot clock 봐야죠. 던졌는데요.
좋아요.
정확합니다. 채승희 또 맞는 거지만 유리한 위치에 3명이 다 있었는데 뺏길 뻔했어요.
네.
김예나 안쪽 잘 줬어요.
패스 좋았어요.
신혜주 해결해야 됩니다.
김예나 선수 패스 너무 좋아요.
득점차 이제 2쿼터 50초 안쪽으로 시간이 떨어져 있습니다. 오세인 반대편 문지현 쪽 다시 top에서 오세인입니다. 오세인 선수가 조수진 선수 빠진 자리 1번 가드의 역할, 그리고 석점까지 꽂아 넣었습니다. 자, 일단 full court press로 붙고 있는 울산대학교 5.7초가 남았기 때문에요.
네. 공격을 주지 않으려고 하겠죠.
예, 그러나 넘어왔고요. 최하정이 던집니다. 석점 안 들어갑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만, 자, 다시 단국대학교가 더 앞서가는 점수를 만들어내면서 2쿼터가 종료됐습니다. 조수진도 오늘 뭐 종횡무진 활약을 하고 있는데 워낙 지금 문지현 선수가 다 넣고 있기 때문에, 예, 그렇지만 본인 역할을 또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권나영 선수가 들어오는 3쿼터 울산대학교의 첫 공격입니다. 외곽 전지원 쏩니다. 안 들어가요. 자, 근데 이게 게임 중과 이 시합전은 너무나 다릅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발을 잘 뺍니다. 바스켓 카운트.
역시 조수진 선수 스텝을 정말 잘 뽑죠.
네. 김예나 베이스라인 쪽, 그리고 신혜주 쪽으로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왼쪽까지 공 연결, 스텝 백 석점 들어갑니다.
들어왔어요.
김예나. 자, 전지원 선수가 들어와서 조금 더 템포가 빨라진 울산대학교입니다. 김예나
좋아요.
젖혀냈어요.
잘했어요.
2점. 수비가 쫓아오는 걸 이겨냈던 김예나의 득점. 15점 차, 점수가 다시 조금 좁혀졌습니다. 조수진 잡자마자 쏩니다. 들어갑니다. 석점 뱅크 샷.
뱅크샷이네요.
보통 석점 슛이 백보드 맞고 들어가면 럭키가 좀 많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쵸.
행운이. 권나영, 네, 살아있습니다.
잘했어요.
신혜주 권나영 드라이빙, 권나영 뚫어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득점까지 11점 차가 됐습니다.
네.
5점, 16점 차였는데요.
네. 최소 점수 차이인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두 자릿수 대에서는 문지현이 상대, 예, 문지현 쪽으로 길게 넘겨줬고요.
이 분위기 유지해야 되는데요. 아, 찬물을 확 끼웠는데요.
오른쪽 코너 이어받는 문지현, 그러나 끊어냈어요.
아, 수비 좋았어요.
김연아. 자, 앞으로, 그러나요?
뛰어줘야 돼요. 나머지 선수들이. 그렇죠.
오, 잘라 들어갔어요.
잘했어요.
2점 득점.
잘했어요.
이제 3초, 2초 남겨놓고 있는 상황. 잡자마자 쐈는데 확실한 캐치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쿼터 마무리가 됐습니다. 3쿼터 마무리 됐고요. 48대 36, 두 팀의 점수차가 조금 더 좁혀지면서 마무리됐습니다.
네. 네.
4쿼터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 단국대학교의 공격으로 4쿼터가 출발합니다. 최하정 선수가 밖으로 나왔고요. 뺏겼어요. 최하정의 턴오버. 자, 울산대학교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아웃넘버예요. 김예나, 김예나, and one! 바스켓 카운트입니다.
김연아 선수.
박지수가 조수진에게, 그리고 top으로 문지현 왼쪽으로 돌아와 있습니다. 오세인 가운데서 문지현 쭉 하고 밀었고 또 한 번 들어갑니다. 문지현의 오늘 경기 7번째 석점포. 오른쪽 코너 다시 top으로 공이 연결이 됩니다. 조수진 노룩 패스 여기서 들어갑니다. 득점을 못하고 실점을 계속하니까요.
패스 좋아요.
야, 이번엔 기가 막힌 패스. 지금 시점에서 화이팅을 또 외쳐주고 있는데 지금 쫓아가야 돼요. 이제.
네, 시간이 이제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 그러나 문지현 선수가 쫓아오지 못하게 석점을 또 하나 꽂습니다. 돌아왔습니다. top입니다. 자, 김예나가 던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던지지 않았고요. 여기서 훅슛 성공! 왼손으로 득점을 만들었어요.
네.
이제 shot clock은 지어졌고 game clock만 남아있습니다. 돌파 올려봤습니다만 림을 스치지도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두 팀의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62대 48, 45로 단국대학교가 울산대학교를 제압하면서 시즌 2승째 원정에서 첫 번째 원정에서 승리를 챙겨가는 모습입니다.